진짜가 나타났다 지금. 골든 보이스, Golden Hero, 그 이름 황영웅. 안녕하세요, 김창한티비입니다. 오늘도 황영웅을 사랑하는 시청자들은 우리의 Golden Hero, Golden Hero 황영웅 가수를 애타게 기다리고 있습니다. 팬카페에도 들어가 봐도 뉴스를 봐도 유튜브를 들여다봐도 채워지지 않는 목마름이 사랑하는 팬들에게는 있습니다. Golden Hero 황영웅 가수의 새 출발과 영광의 무대 복귀만을 기다리는 애타는 심정이 전국의 수많은 시청자와 애청자들의 염원에 힘입어 이제 근일에는 반드시 영광된 가수의 자리에 굳건히 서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기다림에 수많은 사람들의 목마름을 달래드릴 겸 오늘은 진솔하고 생생한 여러분들의 보내주신 이야기를 이 시간에는 들려드리고자 하오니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노래 잘하는 사람은 많아도 가슴을 울림과 감동을 주는 가수는 영웅님밖에 없어요. 우리나라 최고입니다. 황영웅님 노래 천재입니다. 영웅님의 목소리를 듣고 있으면 또 다른 노래를 듣고 싶어집니다. 영웅님 노래에 푹 빠져 즐겁게 살아가고 있네요. 언제나 깊이 있는 목소리, 심금을 울리고 가슴을 먹먹하게 만드는 중저음 보이스 트로트를 좋아하게 만드는 영웅님, 한국의 영웅입니다. 트롯 듣고 울어본 적 처음이네요. 털어서 먼지 안 나는 사람이 있던가요? 영웅님 잘되니 배 아픈 사람들 많네요. 영웅님 힘내세요. 끝까지 응원할게요. 목소리 타고난 것 같네요. 노래 듣는 순간 아픈 병이 순간 다 나은 것 같이 속이 시원합니다. 꿈 좀 펼치려고 나왔다가 홍역 단단히 치르네요. 열심히 노래하고 사회에 봉사하며 지난 과거를 씻어내요. 심금을 울리는 명품 보이스, 신이 내린 명품 보이스, 최고의 가수 되시길 간절한 마음으로부터 나오는 진실함이 느껴집니다. 제가 마음 너무 아파요. 힘내시고 좋은 노래 많이 불러주세요. 첫째, 몸 건강하세요. 항상 응원할게요. 용기 내세요. 사람은 마음이 성실하면 언제든지 좋은 일만 있습니다. 너무 아파하지 마세요. 힘내세요.
저는 너무나 허무하고 화가 납니다. 흙 속에서 발견된 보석 같은 황영웅님, 절대 좌절하지 마세요. 꿈은 다시 이루어집니다. 가슴 뛰는 노래 처음입니다. 우리 아들 또래네요. 아이들이 술 한잔 먹고 실수할 때도 있는 거죠. 이제 막 자란 나무를 꺾어버리면 친구라는 사람, 피해 입은 사람들, 아픈 지난 일을 이제는 이해와 용서를 해주셨으면 합니다. 진심 어린 사과를 하리라 믿습니다. 방송에 이만큼 잘못을 알려서 회초리와 채찍이 되었다 생각합니다. 연말에 사촌이 땅을 사면 배가 아프다더니 황영웅이 잘 되니까 못 먹는 밥에 재를 뿌리고 있네요. 아주 나쁜 것 같아요. 소시적 일이고 그 후 하청업체에서 몇 년간 근무를 성실히 했고 이런 큰 매체에서 노래를 갖고 큰 무대에 섰습니다. 어딘가 많이 그늘진 모습이었으나 노래를 너무나 잘 부릅니다. 저쪽에서 그 당시 해결하지 않고 왜 이제서야 나타납니까? 살 수 있는 목숨마저 막을 필요는 없다 생각합니다. 그런 일로 이번 차려진 밥을 떠먹지 못했습니다. 저쪽 친구들 피해봤지만 황영웅님도 어마어마한 큰 피해자입니다. 타고난 좋은 소질이 있으니 인생에 원활히 살 수 있도록 기회를 주어야 합니다. 비난만 하지 말고 용서하고 한 번쯤 기회를 줘야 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털어서 먼지 안 나는 사람이 있을까요? 감싸주고 사랑하는 마음이 있을 수는 없나요? 나의 형제라고 생각하시면 고맙고 사랑합니다. 젊은 새 세대 앞길을 꺾는 이것은 너무한 처사예요. 과거를 헤쳐보면 누구나 결함은 다 있어요. 세상은 무섭네요. 영웅씨 힘내세요. 힘내세요. 저는 너무나 허무하고 화가 납니다. 황영웅님 노래로 꼭 성공해야 해요. 사랑합니다. 힘내요. 멀지 않아서 진실은 밝혀질 겁니다. 흙 속에서 발견된 보석 같은 황영웅님, 절대 좌절하지 마세요. 꿈은 다시 이루어집니다. 남 잘 되는 것을 못 보내. 실수로 인해 반성하고 앞으로 바른 길 가셔요. 힘내요. 찐 팬으로서 믿을 수 없다. 사랑받으니 배가 아팠나? 누가 뭐래도 황영웅 없으면 안 된다. 황영웅 때문에 위로받고 살고 있다.
신곡 대박나세요. 노래 잘하는 사람은 많아도 가슴을 울림과 감동을 주는 가수는 영웅님 밖에 없어요. 우리나라 최고입니다. 파이팅 하시고 영원히 사랑합니다. 노래 천재입니다. 영웅님의 목소리를 듣고 있으면 또 다른 노래를 듣고 싶어집니다. 감사합니다. 노래에 푹 빠져 즐겁게 살아가고 있네요. 언제나 깊이 있는 목소리, 심금을 울리고 가슴을 먹먹하게 만드는 중저음 보이스, 트로트를 좋아하게 만드는 영웅님, 한국의 영웅입니다. 트롯 듣고 울어본 적 처음이네요. 황영웅 영원한 내 사랑. 힘내세요. 목소리 타고난 것 같네요. 노래 듣는 순간 아픈 병이 순간 다 나은 것 같이 속이 시원합니다. 목소리 정말 매력 그 자체입니다. 젊은 청년이 한때 잘못을 저질렀고 반성하면서 좋은 일하고 노래로서 보답하면 된다고 생각해요. 대한민국 국보급 황금 보이스 명품 가수 황영웅님 힘내세요. 저는 너무나 허무하고 화가 납니다. 황영웅님 노래로 꼭 성공해야 해요. 사랑합니다. 힘내요. 멀지 않아서 진실은 밝혀질 겁니다. 흙 속에서 발견된 보석 같은 황영웅님, 절대 좌절하지 마세요. 꿈은 다시 이루어집니다. 목소리 저음 동굴 목소리 가슴을 울리네요. 감동 감탄 최고 가수 되세요. 행복했어요. 펑펑 울었어요. 노래 많이 들려주세요. 인생 살며 실수도 있는 건데 어리고 젊었을 때 잠시 실수하고 공장 직장 생활을 잘못 없이 육 년간 한 자로 너그러운 마음으로 용서합시다. 마녀 사냥으로 하나 죽이는 건 쉬워요. 얼마나 상처를 받았는지 알고 싶네요. 거짓 뉴스를 여기저기 보도하는 것은 너무나 나쁜 사람이 더 많네요. 한두 사람 때문에 대한민국 시청자를 모두 피해주는 자는 대체 누구인가요? 잘되는 자를 짓밟는 자이지요.
찐찐 트롯 황태자의 고난의 길 위에는 앞으로 꽃길만 있을 것입니다. 트롯 운전사였던 엘비스 프레슬리, 그에 대한 길을 우린 잘 모른 채 세계적인 가수가 되었죠. 지금도 우리의 영혼 속에서 기억되고 있습니다. 황영웅님, 우리가 응원하고 있습니다. 세계적인 명품 가수가 되실 것을 확신합니다. 화팅! 화팅! 찐찐 트롯 황태자 화팅! 황영웅은 엄마들 맘에, 국민들의 맘에 이미 노래로 마음치유사입니다. 언제 들어도 최고의 중저음 보이스로 심금을 울리는 마력으로 감동을 주는 멋진 황영웅님. 독보적인 음색 최고입니다. 깊은 울림 보이스입니다. 감동받았습니다. 대한민국 최고입니다. 황영웅님은 반드시 누구보다 크게 비상합니다. 트롯을 이보다 더 진정하게 노래 부른 자가 없어요. 황영웅님처럼 노래하는 가수 없습니다. 독보적인 보이스와 따뜻한 그 미소로 노래할 땐 얼마나 감동이고 행복한지요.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간절히 바라봅니다. 모든 시련 다 내려놓고 노래로 승부하세요. 영웅님 노래 실력은 최고입니다. 영웅님 노래에 하루 종일 위로받고 행복합니다. 황영웅 노래는 삶에 지쳐있을 때 위로입니다. 그 때문에 많은 팬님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노래 잘하는 가수는 많지만 이렇게 가슴을 파고드는 보이스는 황영웅님이 최고인 것 같습니다. 정말 황영웅 씨가 잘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밝고 건강한 모습으로 무대에 서는 모습을 보고 싶습니다. 많이 안타깝고 가슴 아프네요. 좋은 모습 볼 수 있기를. 황영웅은 울림을 줍니다. 큰 바위 작은 돌까지 이곳저곳 굽이쳐 내려오는 느낌의 목소리입니다. 우리나라 보물입니다. 사람으로서 감히 누가 누구를 입으로 말할 수 있습니까? 영웅씨 없으니 잠도 안 와요. 언제 볼 수 있나요? 하루하루가 기다리는 팬분들에게 돌아와 주세요. 사랑합니다. 정말 영웅 보이스입니다. 사랑합니다.
황영웅님 노래는 깊은 감성과 사람 마음을 움직이는 마력을 갖고 있습니다. 노래 들으며 우리의 힘든 한을 풀어주기도 공감하기도 하지요. 꿀보이스, 우리의 최고의 황영웅 가수님. 황영웅님 노래 들으면 마음의 비타민 힐링이 되네요. 노래하는 가수로 돌아오세요. 세상이 너무 사악합니다. 언론의 마녀 사냥식 보도, 흙수저로 태어나 사춘기를 혹독하게 보냈군요. 이제 반성하고 꿈에 그리던 가수가 되고 싶었는데 그 꿈을 무참히 짓밟아 버리다니. 하루속히 돌아와 훌륭한 국민 가수가 되어주세요. 황영웅님 노래는 누구와 견줄 수가 없어요. 들어서 팍 꽂히니 팬이 되는 거예요. 명불허전 가수입니다. 한 팬으로서 하루의 시작을 영웅님의 노래를 들으면서 시작해서 마무리합니다. 방송국 간의 두 캐릭터가 시기, 질투, 음모 같습니다. 마녀사냥 같습니다. 황영웅님은 스타 되셨습니다. 황영웅님 없는 트롯은 관심 없어졌습니다. 황영웅님의 마력, 마법, 요술 보이스, 애환이 스며드는 보이스, 푹 빠져들게 합니다. 황영웅님의 보이스는 고급스럽고 명품 보이스입니다. 많은 팬들이 응원합니다. 나이 칠십 후반 인생 살 만큼 산 사람, 몸도 마음도 지친 삶을 수년간 살아온 내가 가수 황영웅 노래로 매일 위안받고 보냅니다. 가수 황영웅 속수무책으로 마녀 사냥 당하는 거 너무 안타깝습니다. 가수 황영웅 무대에서 노래하는 모습 볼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바람입니다. 듣는 귀나 보는 눈은 같은 것 같아요. 앞으로 황영웅님은 좋은 모습으로 뵐 날이 곧 올 겁니다. 팬들이 바라보고 있습니다. 무서워하지 겁내지도 마세요. 팬들이 버팀목이 될 겁니다. 황영웅님은 아시아로 향해 세계적인 가수가 될 것입니다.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영웅님 이제 눈물 닦아요. 기다릴게요. 이 시대 최고 가수 황영웅님은 국내는 물론이고 전 세계에 트롯을 알리는 인물입니다. 힘내시고 몸 추스리시면서 서둘지 마시고 천천히 오세요. 항상 응원할게요.
두 사람 노래를 비교해봐도 황영웅의 노래 실력이 월등히 탁월히 황금 보이스의 짙은 감성 따라올 자가 없습니다. 황영웅님의 매력을 아는 모든 이들이 그래서 열렬히 응원하는 것입니다. 목소리가 너무 좋아서 하루 종일 들어도 싫지가 않네요. 하루빨리 우리 곁으로 돌아와 주세요. 우리나라 트롯의 새로운 시대가 열립니다. 이십만 카페 가입 응원합니다. 제가 난생 처음 보석 같은 목소리 황영웅님의 고급진 노래 우리 가슴을 울리고 마음이 아픕니다. 황영웅 가수님 날이 갈수록 더 높이 오르는 인기는 식지 않을 겁니다. 보석 중에도 제일 으뜸 대한민국의 트롯 가수 중에 제일 목소리 좋은 황영웅 가수님 힘내세요. 온 사방이 황영웅님 재탄생을 위해 방법을 찾고 있답니다. 그동안 정말 독하게 스트레스 받은 걸 편안히 쉬면서 우선 건강부터 되살리고 봐야 합니다. 사랑합니다. 힘내시고 감기 조심하시고 건강만 하셔요. 국민 스타로 재거듭날 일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꽃길 위로 웃으며 노래하며 돌아오세요. 팬님들이 응원하고 있습니다. 빨리 돌아오세요. 대한민국에서 황영웅 가수 노래는 가슴 깊이 심금을 울립니다. 아픈 이들의 고통이 치유가 됩니다. 하루빨리 무대에서 고통 속에 살아가는 이들을 위해서 노래로 봉사의 삶을 살아가기를 응원합니다. 기레기 언론, 악덕 유튜버들, 황영웅은 영웅이 될 수 없다는 말들을 서슴없이 하는 거 보고 세상이 참으로 가혹하고 이런 게 참 정의인지 그들한테 묻고 싶네요. 황영웅님의 앞길을 축복합니다. 황영웅의 노래를 들으면 어쩜 저리 목소리와 동굴저음이 맛깔나게 부르니 빠져들 수밖에 없고 중독성도 강합니다. 같은 노래를 들어보니 확실히 다르네요. 여태껏 트롯 가수들 노래 들어봐도 황영웅이 최고네요. 오늘 영웅님만 생각하면 자꾸 눈물이 나네요. 영웅님 힘내시고 보란듯이 성공하셔서 꽃길만 걸으시길 바랍니다. 사랑합니다. 황영웅이 트롯계의 최고가 되는 그날까지 열정적으로 응원합니다. 영웅님 트롯 실력은 그냥 넘사벽이에요. 남진 나훈아님보다 기교는 어떨지 몰라도 음색과 톤은 그분들 이상입니다. 이렇게 단시간에 사람들을 열광시키고 심취하게 하고 눈물 흘리게 하는 것에 반증이라고 생각합니다. 빈지게 인생아 고마웠다를 부를 때는 마치 유년의 회한의 마음을 전하는 듯하여 너무나 마음 아프고 눈물이 나네요. 매번 들어도 눈물이 나요.
수많은 영상 속 모습에서 노래를 하고 싶어 노력해온 발자취에서 이미 너무 선하고 바른 사람이 된 것이 증명되고 있는데도 힘없고 배경도 없는 젊은 청춘 하나를 끌어내리려 하는 사람들, 당신들이 막을 수 있을 것 같냐? 세상에 하나뿐인 좋은 목소리를 가진 천재 가수 황영웅, 좋은 노래 많이 많이 들려만 주세요. 우리 팬들은 끝까지 응원할 겁니다. 진실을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눈물이 납니다. 앞으로 좋은 일만 가득가득 꽃길만 걸어가도록 끝까지 항상 응원합니다. 황영웅 가수님 용기 잃지 마시고 힘내셔서 우리 곁에서 꼭 듣고 싶은 꼭 백년의 약속 불러주세요. 응원합니다. 황영웅 보석 같은 사람입니다. 우리 모두 황영웅 가수님 응원합니다. 꽃길만 걸으세요. 건강 잘 챙기세요. 화이팅! 아자아자 최고. 황영웅은 정말 노래 잘합니다. 마음의 상처를 치유해주고 많은 위안을 받습니다. 마음을 움직이는 힘 독보적입니다. 훌륭한 최고의 가수입니다. 황영웅 가수 최고입니다. 황영웅 가수 승승장구하시고 꽃길만 걸으시길 바랍니다. 화이팅! 이제 황영웅님 시대가 곧 돌아오고 있습니다. 우리 다같이 한 목소리 내어 응원합시다. 용모도 준수하고 온순하고 눈도 선하게 보여요. 황영웅을 분명히 질투하는 이들이 하는 짓이네요. 음해한 자들은 천벌받을 거예요. 많은 언론사와 유튜버들이 황영웅 마녀사냥에 혈안이 되어 있는데 노래는 어느 누구도 못 따라갈 것 같아요. 나는 황영웅 노래 들으면서 우울한 마음을 달랩니다. 황영웅님 힘내시고 빨리 하루빨리 건강한 모습으로 우리들 앞에서 우뚝 서주시기를 응원합니다. 너무너무 아쉽습니다. 빠른 복귀 기원합니다. 요즘 어려운 시기 황영웅님의 노래를 듣고 마음의 위로가 되었어요. 황영웅님은 꼭 필요한 대한민국 인재입니다. 꼭 빠른 복귀 기원합니다. 황영웅 가수님 힘내세요. 화이팅! 빨리 돌아와요. 착한 영웅 가수님 목소리 노래 최고 인정합니다. 끝까지 팬들이 지킬 겁니다. 영웅 가수님 힘내세요. 마음고생 많았죠? 더 이상 마음고생 그만하고요. 빨리 복귀하세요. 지금부터 좋은 일만 가득하길 항상 건강하고요. 늘 행복하세요. 힘내세요. 화이팅!
영웅 가수님 목소리 노래 듣고 너무 행복합니다. 황영웅 가수님 열렬한 팬입니다. 사랑해요. 노래가 마약 같아요. 노래에 빠져들면 몇 시간씩 들어요. 너무 좋아요. 목소리 독보적이고 멋지고 고급스러운 명품 소리 참 좋아요. 황영웅님 황금 보이스 최고입니다. 건강 잘 챙기시고 빨리 돌아와줘요. 영웅님과 함께 세상 끝날까지 당신과 함께 할래요. 황영웅님은 한 시대에 나오기 힘든 가수입니다. 빨리 나오게 해야 합니다. 한국 무대가 좁다 세계로 세계로 뻗어 한국의 음악을 알리는 대스타의 서막을 열 거라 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지금까지 김창한 티비였습니다. 여러분 건강하시고 안녕히 계십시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